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윌리엄 채 여행수다입니다.
사장님, 이번에 고 이건희 회장님의 미술품들이 대거 기부가 됐더라고요. 한국 기부와 미국 기부 문화가 어떻게 좀 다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저도 최근 한두 달 사이에 벌써 카카오톡에서도 굉장히 큰 통큰 기부 소식이 들렸고요. 배달의 민족도 울고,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이건희 회장이 소장했던 금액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금액에 정말 많은 소장된 작품들이 통큰 기부를 하게 되면서 한국도 이 기부 문화에 대한 게 점차적으로 그 관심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기존에 한국의 기부 문화라고 불리는 게 기업체들이 비영리법인을 만들어서 기부를 한다고 했지만 사실 그게 세금의 도피처로서 많이 활용을 한 건 사실이잖아요. 부인할 수 없는 건데, 미국은 기부 문화가 싹트게 된 배경이 제일 먼저 기부를 시작했던 사람이요, 이 철강의 왕 앤드류 카네기예요. 이 사람은 스코틀랜드 출신인데 18살 때 철도의 매니저로 일을 해요. 그러다가 남북전쟁이 터졌을 때 이 사람이 무슨 일을 주로 담당했냐면 물자수송을 담당을 했어요. 철로를 통해서. 그래서 철도에 대한 그 앞으로의 비전성을 많이 이 사람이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남북전쟁이 끝나고 나와서 영국에 자기 형을 만나러 갔는데 우연찮게 거기에서 용광로가 이 쇠물이 그 품어져 나오는 그 모습을 보고 거기에서 힌트를 얻어요. 앞으로 이 세상은 철강 시대가 열릴 거다 해가지고 미국에 들어와서 이 사람이 30살 때 엄청난 돈을 벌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돈을 밑바탕으로 해서 철강 사업에 뛰어들게 되죠. 그게 오늘날의 US 스틸이 바로 이 앤드류 카네기가 일궜던 그 회사예요. 그리고 이 앤드류 카네기가 그런 철강을 기반으로 해서 사업을 해나갈 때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두 인물이 더 있었어요. 또 한 사람은 여러분들 잘 아는 락펠러예요. 락펠러는 이 사람은 뉴욕 출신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그 부모가 약사예요. 약국을 했어요. 그래서 비교적 집안이 좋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이 남북전쟁 때 돼지고기하고 소금을 팔면서 거기에서 돈을 많이 벌게 돼요. 그걸 밑천으로 삼아가지고 석유 사업에 뛰어들어요.
여러분들이 맨하탄에 가잖아요. 뉴욕 맨하탄에 가시게 되면 자유의 신상 그 배를 탈 때 바로 옆에 보면 아주 노란색의 스테이튼 아일랜드라는 그 페리 선착장이 보여요. 아주 예쁘게 잘 지어놨어요. 근데 그거 무료입니다. 대단하죠. 그 이유가요, 바로 스테이튼 아일랜드 섬과 맨하탄을 이어주는, 주민과 주민을 이어주는 그런 운송수단에 배삽을 했어요. 처음에. 거기에서 번 돈을 밑천으로 삼아가지고 철도 사업을 해가지고 엄청난 부를 획득한 인물이에요. 이 세 사람 다 비슷한 시기에 시작을 했어요. 남북전쟁이 끝나고 나면서 산업화가 급속도로 가속화되는 그 시점에 이 세 인물이 나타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세 사람 다 공통점이 한 가지 더 있는 게 뭐냐면, 정말 상업용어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될 최악의 부도덕한 그런 상인들이었어요. 엄밀히 따지면 사업가들이었단 말이에요. 보통 상업용어로 이제 syndicate란 말을 많이 쓰는데, syndicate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카르텔 들어보셨죠? 조직적으로 해가지고 남이 들어온 것을 막고 하는 그런 용어인데, 그것보다 더 심한 용어가 트러스트예요. 트러스트는 어떤 자기 직종에 들어온 사람들을 저 자본일 경우는 덤핑을 쳐서 완전히 죽이거나 아니면 M&A 해가지고 거저 헐값에 먹어버린다든지 아니면 완전히 도태를 시켜버린다든지 이런 최악의 방법을 쓰는 걸 보통 이제 상업용어로 트러스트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 세 사람 다 트러스트 버금가는 그런 해서는 안 될 짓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이 엄청난 부를 획득을 하는데, 여러분, 사람은 영원히 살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앤드류 카네기가 임종을 맞이할 때 마지막에 딱 세상을 자기가 살아온 그 길을 딱 보니까 세상 만사 살피니 참 헛되구나. 부귀공명장수는 무엇하리요. 우리 한번 죽으면 그냥 일장 충몽인데 애를 쓰고 모아놓은 재물 그거 안고 가겠어요? 이고 가겠어요? 이건희도 못 갖고 갔잖아요. 그죠? 이건희 회장도 못 가져갔단 말이에요. 어느 누구도 죽음은 동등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막바지 회의를 느낀 거예요. 내가 살아온 그 길을 내 자식들만큼은 그런 못된 짓을 하지 말고 내가 벌어온 이 돈을 사회에 좀 환원을 하면서 좋은 쪽으로 앞으로 일을 내 자식들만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유언을 내려요. 앤드류 카네기가 죽고 나서 그의 후손들이 미국의 3천여 개가 넘는 공공도서관을 짓게 되고요. 각 학교마다 앤드류 카네기에서 재단에서 지원하는 게 어마어마해요. 카네기 센터도 있고, 뿐만 아니라 미국에는 엄청나게 많은 그 카네기 재단이 형성되어 있어요.
또 하나의 인물, 록펠러. 이 사람 뉴욕 출신이라고 했잖아요. 이 사람은요, 뉴욕 주민들이 매일 일상생활에 쓰는 수도, 그 수도물값만이라도 원 없이 편안하게 쓰게 하기 위해서 록펠러가 그 수도값을 다 내주고 있어요. 수도물값을.
지금도요?
네, 지금도 내주고 있어요. 상인은 외에 그냥 일반 가정용만 그렇게 내주고 있어요. 수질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인물은 밴더필드. 이 사람 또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스테이트 아일랜드하고 맨하탄을 오고 가는 페리 사업을 지금도 해요. 근데 거기에 3, 4년 전에 배가 접안하다가 그 부두를 부딪히면서 일부가 파손되니까 아, 올해도 됐고 그래서 새로 짓자 해갖고 아주 기가 막히게 지어놨어요. 예쁘게. 근데 그 페리는요, 무료예요. 왜 무료냐? 밴더필드도 마찬가지로 죽을 때 자식들한테 유언을 내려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돈을 벌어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철도 사업을 해서 대부호를 형성한 이유가 바로 이 스테이트 아일랜드 주민들 때문에 이렇게 번 거니까 너네들은 그 주민들한테 받는 이 페리 값을 향후 100년 동안은 25센트 이상은 받지 말라라고 유언을 내리고 죽어요. 그래서 그 돈 많은 사람들 25센트? 있으면 뭐예요? 받으면 뭐예요? 그래서 무료화 시켜버렸어요. 그 페리가 자유여신상이나 올각 쪽을 바라보는 배경은 스테이트 아일랜드 페리가 최고예요, 실은. 한국 분들은 돈 주고 가지 않는 공짜는 머리 벗겨진다 해가지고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도 무료입니다. 예. 미국 경제의 중심 축은요, 바로 기부예요. 그럴 수밖에 없게 몸에 배게 만들어버려요, 미국은. 교육에서. 어떤 교육에서요? 초등학교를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학교에 아이가 부모 손을 잡고 첫날 딱 입학을 하죠. 선생님이 학교에서 뭘 주냐면요, 학용품과 기타 아이들이 즐겨 먹을 수 있는 초콜릿 이런 다양한 종류가 들어있는 그 안에 주문서가 끼어있는 그 책자를 다 줘요. 그럼 그걸 어떤 용도로 써요? 그걸 가지고 와서 자기가 사는 동네에 가가호호를 엄마 손을 잡고 다 방문을 해요. 그때 어떤 가정도 아이가 가져온 그 책자를 들고 와서 학용품이라든지 초콜릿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더라도 그걸 안 사주는 사람이 없어요. 눈을 흘기거나 싫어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없어요. 이걸 사줌으로써 이 아이는 그에 합당한 돈을 받잖아요.
그 돈을 받은 것을 주문서와 같이 학교에 가서 선생님한테 다시 줘요. 제출을 해요. 판매에 대한 그 금액 안에는 이 아이가 세일을 해서 가져온 마진이 그 안에 남아있잖아요. 그거를 학교에다가 기부를 하는 거예요. 그게 어렸을 때부터 이 기부 문화가 거기에서부터 형성이 되게끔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집에 쫓아가가지고 그 아버지를 향해서 빵! 빵 날린 거예요. 그게 뉴스에 대문짝 나왔어요. 근데 뭐 때문에 나왔냐? 자식이 아버지를 쏴 죽인 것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 그 아버지 실체가 딱 드러났는데 oh my God.